자, 잡는 거부터 할게요. 잡는 거는 뼈에서 뼈죠. 뼈죠, 이거. 뼈에서 또 떨어져. 이렇게 또 뼈예요. 여기가. 뼈에서 뚝 떨어져. 여기 움푹 들어가네. 뼈에서 툭. 어? 뼈에서 툭 들어가죠. 여기야. 여기. 여기면서도 이렇게 가운데. 아, 좋아요. 여기네. 여기면서도 이 기둥과 이 기둥의 가운데. 여기. 이해됐어요?
괜찮아요?
자,
아주 잘 마세요.
놓으시고요. 자, 몸의 중심 놓으시고요. 자, 이때 시작할 때 요때 이미 힘은 약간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시작하면 몸부터 힘의 중심부터 안으로, 팔을 안으로. 그렇죠. 지금 이걸 모지로 모았다라고 하거든.
머리를 안 밀리게.
힘을 안으로 모아. 그쵸?
한 일주일 내리겠는데?
자, 그대로 뻗어. 모아서 뻗어. 정면으로 뻗어. 이렇게 지금은 약간 대각선인데 정면으로 뻗어. 이 힘 좀 놔봐. 이 힘 좀.
여기까지, 아까 여기까지만 해도 여기 후두골 하고
네. 자, 정면으로 뻗어. 정면으로 하나. 몸의 중심.
거기에
됐어요. 정면 뻗어. 뻗어. 그렇게 안고 뻗어. 예. 몸하고 같이 여기서 툭 밀어봐. 같이 밀어봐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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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래서 끝에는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 거야, 지금. 좋아. 자, 근육 속으로 여기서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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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 거예요. 느낌?
네. 좋아요.
양쪽 다 오른쪽 오른손으로 주로 해도 상관없죠.
관계없어요. 쑥, 쑥, 쑥 던져. 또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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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이. 봐봐. 점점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한번 넣고 빼고 넣고 빼고. 급할 거 하나도 없거든. 하나, 둘, 빼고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이런 식으로 해요, 여러분. 응?